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디아블로 이모탈이 출시된 지 어느덧 보름이 지났습니다. 패스와 은총만 구매한 상태로 정복자 레벨을 37까지 올렸고 전투 평점 또한 1500점을 넘긴 상태입니다. 18,000원 정도 과금한 거 생각하면 적당히 올릴 만큼 올린 듯 합니다. 여기서 더 올리려면 이제 능력치 3줄짜리 전설 장비 및 세트 장비를 전부 파밍을 해야겠죠. 2주가량 디아블로 이모탈을 플레이했고 현재 공개된 컨텐츠들을 어느정도 해봤으니 그에 대한 느낀 점을 말해보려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핫했던 부분인 전설 문장입니다. 전설 문장이 있어야 전설 보석을 파밍할 수 있고 전설 문장은 과금으로 구매해야 되는 건 게임을 하지 않은 분들도 수많은 디아블로 이모탈 리뷰 영상을 보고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꾸러미나 서비스 쪽에 있는 전설 문장으로 전설 보석을 획득한다고 한들 그 전설 보석들은 거래가 불가능한 전설 보석이라 경매장에 거래가 안 됩니다. 편지를 통해 문장 탭에서 영혼의 전설 문장을 구매하는 게 아니라면 내가 운 좋게 5성 보석을 먹더라도 경매장에 판매가 안 돼서 상당히 난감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5성 보석 1강짜리를 쓰는 것보다 5성 보석을 경매장에 판매하여 얻은 백금화로 현재 내가 끼고 있는 보석들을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공명을 올리기에 더 좋다고 합니다. 5성 보석을 강화해서 자기가 쓰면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5성 보석을 강화하는 재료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초과금 유저 입장에서는 한 번 강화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부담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전설 보석 강화 재료가 수급이 된다면 몰라도 과금 없이는 수급할 수 없는 상황이라 강화가 멈춰버리고 말죠. 덕분에 저는 아직도 공명이 315에서 머물러 있는 상태인데 패스만 사고 게임을 하셨다면 아마 저랑 비슷한 상황일 거예요. 현재 일반 보석을 판매해서 모은 백금화로 전설 보석을 사서 업그레이드를 한다면 조금 더 올릴 수 있겠지만 크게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으나 이 부분에 있어서 개선이 안 된다면 지금 다 떠나고 있는 상황에서 남아있는 무소과금 유저분들도 떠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지금 국내에서 전설 문장급으로 핫한 이슈가 매크로인데 실제로 게임을 플레이해보면 10명 중에 8명 정도가 제자리에 서서 평타만 치고 있거나 주기적으로 스킬만 사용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분명 자동사냥이 없는 올수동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자동사냥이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장면들이 많이 연출돼서 기존에 손으로 직접 필드 사냥을 하시던 분들이 박탈감을 느끼고 접던가 아니면 그분들도 똑같이 매크로를 쓰고 있는 상태입니다. 왜 박탈감을 느끼는 건지 모르겠다, 뭐 천천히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방송에서 계셨는데 이게 사실 뭐 사람인지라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매크로들 사이에서 낑겨 사냥하면서 2억 정도 한 상태에서 자고 일어났는데 내가 자는 동안에도 매크로들이 계속 돌아간 덕분에 아까 전에 나보다 레벨이 낮던 매크로 유저가 나보다 레벨이 높아지는 상황이 종종 나오곤 합니다. 경쟁 요소가 아예 없는 게임은 모르겠지만 전장이나 클랜전과 같은 경쟁 컨텐츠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경쟁 컨텐츠를 신경 쓰는 사람들한테 타인을 의식하지 말고 해라, 뭐 박탈감을 느끼지 말고 해라라고 말씀하셔도 어쩔 수 없이 느낄 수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신고를 해도 현재로선 채팅 정지가 최고의 페널티인 것 같고 계정 자체가 정지를 먹는다던가 뭐 그런 사례는 현재 보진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웃긴 건 매크로를 사용하지 않은 사람들의 신고에도 채팅 정지가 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한다고 하네요. 무분별한 신고로 억울하게 채팅 금지를 먹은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 되게 억울할 것 같아요. 디아블로 이모탈은 인던을 가기 위해서 최소한의 인원이 필요합니다. 보통 난이도에서는 혼자서도 돌 수 있지만 지옥 1에서는 최소 2명, 지옥 2 이상에서는 최소 4명이 필요합니다. 내가 A라는 인던에서 B라는 템을 먹어야 되는데 던전에 갈 사람이 없어서 결국 원하는 던전에 가지 못하고 필드 사냥을 하는 상황들이 종종 나오곤 합니다. 중요한 건 한국 서버 중에서 사람이 가장 많은 서버인 샤코 서버도 이런데 사람이 적은 서버는 과연 어떨까요? 현재 전장은 글로벌 매칭이라는 이야기들이 많던데 전장 말고도 던전도 글로벌 매칭으로 해줘야 되는 부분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디아블로나 다른 핵앤슬래시 게임들을 즐겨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솔플 성향이 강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솔플 성향인 걸로 일단은 저도 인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이 게임은 핵앤슬래시 향을 첨가한 MMORPG라 같은 장르의 게임이라 보기에 어렵기 때문에 파티가 어느 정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맞다고 보지만 파티가 없으면 아예 할 수가 없는 이 부분을 해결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디아블로 이모탈에는 서버 정복자 레벨이 존재합니다. 이 레벨은 하루에 2레벨씩 올라가고 그 레벨보다 내 레벨이 높을 경우 경험치 페널티를 먹게 되고 반대로 서버 정복자 레벨보다 내 레벨이 낮을 경우 경험치 보너스를 먹게 되는 구조입니다. 저는 현재 37레벨인데 서버 정복자 레벨이 32레벨이라 경험치 페널티를 50%나 먹는 상태입니다. 그나마 이 정도는 양반이고 현재 43레벨 기준으로 경험치를 20%만 먹고 45레벨은 10%만 먹는다고 합니다. 이 시스템은 늦게 시작한 후발주자분들이나 아니면 하루에 한두 시간만 하는 분들을 생각하면 굉장히 괜찮은 시스템이라고 생각되지만 반대로 게임을 빡세게 플레이하시는 하드 유저분들 입장에서는 이 페널티 덕분에 시간을 몇 배나 더 갈아대는 상황입니다. 어차피 지금 정복자 레벨 30레벨이나 40레벨이나 정복자 스탯을 제외하면 크게 차이가 없는 상황입니다. 덕분에 저도 게임을 플레이하는 시간이 많이 줄었고 시간을 갈아넣는 분들과 레벨 차이가 크지 않다 보니까 어느 정도 레벨 갭 차이가 나더라도 스펙 차이가 얼마 안 나는 상태니 레벨에 대한 집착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레벨에 대한 부분 말고 아이템에 대한 부분들도 요새 좀 시끌시끌한데 하루에 필드 사냥으로 획득할 수 있는 전설 장비의 개수와 일반 보석 개수 제한이 있는 것 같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들이 많은데 뭐 이렇게 제한을 많이 걸어둔지 모르겠어요. 사실 뭐 제한을 걸어둔다는 거는 컨텐츠 소모 속도를 좀 줄이기 위한 그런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거는 너무 심하게 제한을 좀 걸어놓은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디아블로 이모탈은 이번 달 1일에 모바일이 나오고 6월 3일에 PC가 나온 상태로 현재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허나 버그 픽스에 대한 부분이나 현재 상황이 이렇고 어떻게 대응을 할 거다 약간 이런 공지 등등 아무런 소식이 없는 상태인데 앞으로 디아블로 이모탈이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수익적으로 봤을 때 성공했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게임이나 회사 이미지 이런 거를 생각을 해본다면 디아블로 이모탈은 또 하나의 흑역사로 남지 않을까 싶네요. 앞서 말씀드린 부분들이 전부 패치가 된다고 하더라도 그냥 뭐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라 생각이 되긴 합니다. 디아블로2와 3 같은 게임들을 기대했으나 뚜껑을 열어보니 웬 디아블로 IP의 MMORPG가 나와가지고 많은 분들이 실망을 하셨는데 앞으로 이 게임이 얼마나 더 갈지 디아블로4는 인게임 상점이 존재하지만 유료 콘텐츠는 꾸미기의 확장팩만 있을 거라고 이미 못을 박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최소한 이모탈 꼴은 안 나겠거니 싶다가도 뭐 이미 돈맛을 봐서 혹시 모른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디아블로2나 3처럼 서버에 대한 문제, 뭐 매크로나 각종 비인가 프로그램에 대한 대처를 생각해보면 디아블로4도 느낌이 싸하긴 합니다. 그러나 이 부분은 사실 공개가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해도 뭐 결국 나와봐야 아는 부분일 거라 생각됩니다. 뭐 일단 내년에 나온다고 하니까 다들 뭐라고 말씀을 하셔도 결국 나오면 다들 한 번씩 찍먹해 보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저도 나오면 해보긴 해보겠지만 과연 디아블로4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디아블로이모탈 2주가량 플레이를 해보면서 느낀 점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